고스트 대 고스트 추가되었습니다. 고스트 트레이너로서 자신의 고스트를 육성할 수 있습니다. 고스트를 직접 조작할 수는 없지만 작전을 선택해가지고 행동을 변화해 줄 수는 있습니다. 고스트끼리 대전 음, 해봐야겠다. 어, 이렇게 돼 있는 거야? 리디아 한번 해볼까? 어, 작전. 일단 밸런스를 한번 해볼까요? 상대방이 레이나. 밸런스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戦う首相の腕前見せてもらおうか。 Tylko tchórze tak robią.
Round one.
볼까?
Fight.
뭐야? 아니, 들캐를 왜 밀리는데? 어, 왜, 왜 이렇게 공격을 못해? 야, 어, 왜 들캐를 잼만 해? 에? 왜? 아니, 왜, 왜 이렇게 게임하지? 어, 막았다. 아니, 야! 아니, 뭘 잼만 쓰고 앉아있니? 야, 야! 아니, <laughs> 아니, 뭐야? 어, 왔어, 왔어. 막았어? 아니, 뭐하냐? 에이, 이건 또 맞네, 또, 이 사람은? 아니, 이렇게 진짜, 씨. 어, 답답해 죽겠네? 뭐, 씨, 이런 것도 기가 막히게 하네요, 또. <laughs> 아니, 마구 딜키를 왜 이렇게 못하냐? 아니, 원잽 딜키 하지 말고! 아니, 잽은 또, <laughs> 잽은 뒤에 고장났어. <laughs> 아니, 콤보 진짜, 아, 답답해 뒤지겠네.
W imię wszystkich Polaków!
일단 맞췄어. 그거 일단 레이나도 지금 입력된 거 보니까 레아를 무조건 쓸 것 같긴 한데.
Walcz z honorem!
아니 이렇게 좀 똑바. 아, 나 진짜 씨. <laughs> 아, 씨. 야, 드디어 인기 지켰어. 뭐, 뭐, 뭐해? 어이, 답답하네, 게임 이거. 이거 이번에는 aggressive를 한번 해볼게요. 어. 난 이런 거 쓴 적 없는데? 레아 쓰냐? 아휴. 어, 맞았어. 야! 오오오, 딜키가, aggressive가 딜키가 늘었는데? <laughs> 잽은 씨발 존나 잘 쓰. <laughs> 잽을 몇 방을 맞추는 게야 대체. 아, 아니 잽 그만 쓰고. <laughs> 콤보 보자. 야, 나 이런 콤보 안 썼는데? 뭘? <laughs> 아니, 와, 피하는 건 기가 막히게 피하네.
Nie bez powodu mówią o mnie wojownicza premier.
자, 그러면은 잠깐 나는 돌아가겠다. 강이 강해져서 돌아오겠다. 총리는 오늘 총리를 한번 키워보자. 총리 한번 제대로 키워봅시다. 아무도 내 총리를 못 이기게.
야, 이거, 이거 콤보도 잘 기억해놔, 이거?
Imię wszystkich Polaków!
콤보 잘 기억해? 이런 것도. 어때, 어때, 어때? 합숙해. 그렇지. 오! 이렇게 켜, 이렇게 키는 거야, 이렇게. 한 열 번만 키워볼까요? 한 열 판? 열 판 정도만 해볼까?
Two hours later.
이거 밸런스로, 어. 뭐해? 아까 전이랑 왜 싸우는 게 달라? 어? 아, 캐릭이 클라이브라서 그런 건가? 아, 진짜 콤보 진짜! 긴장하지 말라고! 야, 긴장하지 마, 긴장하지 마. 너, 너가 한수 위야, 임마. 왜 기, 왜 긴장해? 왔어, 왔어? 잘해봐. 아니! 야! 아니, 손을 못 쓰네, 얘가? 내 고스트 존나 잘 깎았다. 오, 약간 사람 하는 거랑 비슷하다. 이쪽으로 와보세요. 난 aggressive, 여기, 여기는 밸런스로. 오잉? 자, 개추. 아니! 내가 언제 가만히 있었어? 어, 피자?
응? 아이씨, 범상. 이거 내가 봤을 때 각 캐릭터의 그, 각 캐릭터에 대한 그것도 있어야 돼. 어, 데이터도 쌓여야 돼. 이거 어떤 캐릭이냐 따라가지고 애가 막 전다. 어? 우와, 콤보 잘 써! 어? 아! 벽에 가리고 고장. 그니까 고스트 성장을 너무 안 하는데? 아니, 방금 된 거 아니야? 고스트 갱신 주기가? 한번 보자. 아니, 난 이거 안 쓴다니까? 왜 이렇게 돼 있지? 아니, 잽잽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. 그냥 얘가 합승 능력이 없음. 그냥 얘는 그냥 고래상어임, 그냥. 아니, 뭐해?
망자님 개못하시네요.
졌어!
크크.
<laughs> 아니, 이게 업데이트가 아까 갱신 그 시간에 맞던데? 아, 뭐 어떻게 해야 될까? 아니야, 이게 게임을 많이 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닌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는. 아, 근데 진짜 답답하네. 아, 이 고스트 진짜. 아니, 이게 그냥 약간 재미로 하는 거긴 한데 열받음. 내, 내 캐릭터가 지니까.
남자로 태어난 이상 누구나 한 번은 꿈꾸는 지상 최강의 사나이.